지방중흥 농촌진흥의 새 화폭들이 연일 펼쳐지고 있는 올해 우리의 사회주의 전야에 또다시 밀보리 풍년이 들었습니다. 해마다 유월이면 드넓은 전야마다에 펼쳐지는 밀보리 수확 풍경. 하다면 농촌진흥과 더불어 우리 인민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더해주는 이 새 풍경은 과연 어떻게 펼쳐진 것이겠습니까? 농촌진흥의 새 시대에 온 나라 농촌 어디서나 누구에게서나 스스럼없이 울려나오고 있는 또 하나의 자랑찬 목소리가 있습니다.
농사를 하면서부터 얼곡식 분배 몫이 많아졌습니다.
빵, 국수, 칼집국을 해먹으니까 식생활이 다양해졌습니다.
군에서 자체로 생산한 밀로 빵이나 과자를 비롯한 십여 가지 제품들을 생산하여 주민들에게 정상적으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군 식료공장에서 여러 가지 밀가루 제품들을 빵빵 생산하니까 우리 가정들에서 식생활도 다양해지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단 몇 해 사이에 나라의 농업 발전과 사람들의 인식 영역에서 커다란 변화를 가져오게 한 벼와 밀농사회로의 방향 전환. 이것은 그 누구도 생각할 수 없었던 우리 농업의 수십 년 발전 역사에서 처음으로 되는 중대한 변혁이었습니다. 지난 시기 밭농사에서는 강냉이 농사가 제일이라는 굳어진 기성관념을 깨고 오랫동안 내려오던 알곡 생산 구조를 그것도 몇 개 지역에서가 아니라 전국적 범위에서 바꾸는 것은 결코 쉽게 내릴 수 있는 용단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민들에게 하루빨리 유족하고 문명한 식생활 조건을 마련해 주실 수건을 안고 계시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나라의 알곡 생산 구조를 대담하게 바꿀 중대 결단을 내리셨습니다. 최고인민회의 제십사 기 제오 차 회의에서 농작물 배치를 대담하게 바꾸어 벼와 밀보리 농사위로 방향 전환을 할 때 대한 구상을 밝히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사 차 전원회의에서 나라의 알곡 생산 구조를 바꾸고 벼와 밀농사를 강하게 추진하는 것을 새시대 농촌혁명 강령 수행에서 반드시 일으켜야 할 중요한 과업의 하나로 제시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전원회의에서 우리 인민들의 식생활 문화를 백미밥과 밀가루 음식 위주로 바꾸는 대로 나라의 농업 생산을 지향시키기 위한 방도적 문제들과 농업 부문에서 국가적인 벼와 밀 소요량을 충족시킬 수 있게 필요한 재배 면적을 확보하는 사업에 이르기까지 밀농사에서 제기되는 문제들을 하나하나 밝혀주셨습니다. 벼와 밀농사에로의 방향 전환. 이것은 오직 인민을 하늘처럼 떠받드시며 위민 헌신의 새 역사를 끝없이 수놓아 가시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만이 내리실 수 있는 사랑의 대용단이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육 차 전원회에서 밀농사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사업이 아니라 우리 인민들이 식생활 문화를 개변시키기 위한 중대사이고 당 결정인 것만큼 무조건적으로 완강하게 밀고 나가야 한다고 하시면서 그에 대한 구체적인 가업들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칠 차 전원회에서도 앞으로 밀보리 파종 면적을 보강하고 정보당 수확고를 높이기 위한 사업을 강하게 내밀 때 대하여 가르쳐 주셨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사 차 전원회 이후 진행된 모든 당중앙위원회 전원회들에서 언제 한번 밀농사 문제가 토의되지 않은 적이 없었습니다. 이처럼 알곡 생산 구조를 바꾸는 문제는 당의 농업정책 집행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재령군 삼지강 농장은 알곡 생산 구조를 바꿀 때 대한 당의 방침을 제일 먼저 받아들이고.
올해 사월 중앙텔레비전으로 방영된 텔레비전 무대 이천이십사 년 다수확 경험에서는 밀보리 농사에서 전국적으로 앞장선 재령군 삼지강 농장의 경험이 소개됐습니다.
물론 벼농사에서나 밀농사 이것이 결코 우연히 가져다 준 결실이 아닙니다. 이 용도 업적이 그 어느 단위보다 더 많이 깃들어 있는 농장으로서 이 밀농사에서도 앞장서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농장에는 천구백칠십 년도 중엽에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모내는 기계가 나왔을 때 전국적으로 모내는 기계를 제일 먼저 받아들여서 위대한 수령님께 기쁨을 드린 이 자랑스러운 전통이 있습니다. 알곡 생산 구조를 바꿀 때 대한 이 당정책을 관철하는 데서 응당 우리가 기치를 들지 못한다면 전 세대들의 이 후손이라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예, 저는 이 부분적으로가 아니라 전
나라의 알곡 생산 구조를 바꿀 때 대한 당정책을 받들고 삼지강 농장의 일꾼들과 농업근로자들은 강냉이밭 전 면적에 대담하게 밀을 심을 것을 결심하고 첫해 앞구루 농사에 달라붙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결코 허란 것이 아니었습니다. 파종 시기부터 부족되는 노력과 농기계를 해결하는 문제며 비배관리에 필요한 영농물자 보장 문제, 재해성 기후에 의한 피해를 극복하는 문제를 비롯하여 제기되는 난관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비단 삼지강 농장 하나에서만 제기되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전국적으로 밀보리 재배 면적이 많이 늘어났지만 파종 적기 보장과 비료 보장 문제, 과학적인 비배 관리를 비롯해서 밀농사와 관련한 적시적인 대책이 따라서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실태를 요야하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첫해 밀보리 농사에서부터 풍작을 안아오도록 모든 대책들을 다 취해주시며 걸음걸음 이끌어주셨습니다. 가을 밀보리 씨 뿌리기를 적기에 질적으로 끝내도록 도시 군당과 농업부문 당조직들에서 역량과 수단을 총동원하도록 조치도 취해주시고, 그 전에 가을 밀보리 파종을 늦게 해서 생육 상태가 좋지 못한 포전들에 대한 비배관리를 잘하는 것과 함께 봄밀 농사를 잘해서 봉창하도록 일꾼들을 일깨워주기도 하시며 밀보리 농사에서 제기되는 문제들을 하나하나 풀어주셨습니다.
최근 년간 재해성 이상기후 현상이 날로 심해지고 있는 속에 우리나라에서도 해마다 가물과 큰 물, 고온과 태풍에 의한 재해성 이상기후의 영향을 심하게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 사월과 오월에 가물이 지속되는 것으로 해서 밭작물들, 특히 그 밀보리 생육에 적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기 이제 그 가물이 오게 되면 어, 하늘만 쳐다보면서 비가 내리기만 이제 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제 그 물지기로 한다고 해도 이 가물 타는 면적들에 이제 그, 어, 소극적으로 에, 물을 이제 충분히 주지 못함으로 해서 높고 안전한 소출을 낼 수 없었습니다. 당의 유상대로 밀보리 농사를 대대적으로 짓자고 해도 결정적으로 간수 보장 대책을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한 문제로 나섰습니다. 그러나 우리 일꾼들도 이렇다 할 이제 그 뚜렷한 이제 그 방도도 없이 속수무책으로 있었습니다.
당의 운덕으로 마련된 관계체계가 밀보리 농사에서부터 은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가물 피해로 지난 시기에는 평균 두세 톤도 내지 못하던 밀보리 밭들에서 종보당 네 톤 내지 다섯 톤 이상의 알곡 소출을 내는 자랑찬 성과들이 이룩됐습니다.
지난해는 우리가 이거 가물이 타서 이제 뭐 정당 섞어 놓고 볼 때는 실제 자기 이 수확고보다는 떨어지는 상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올해 작황 상태 놓고 볼 때는 정보당 다섯 톤 사백 정도 이 정도까지 올라갔습니다. 구독이 정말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가물로 해서 어, 춘할 질량이 떨어지고 그다음에 이삭당 알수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밭관계를 하다 나니까 어, 알수가 밀에서 작년도 경우를 놓고 보게 되면 그저 거의 두 배에 달하는 이거 지금 알이 찼습니다.
해마다 펼쳐지는 흐뭇한 밀작황과 더불어 나날이 흥해지는 생활 속에 우리 농업 근로자들은 나라의 알곡 생산 구조를 바꾸고 벼와 밀농사를 강하게 추진할 때 대한 당정책이 자신들의 생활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주고 있는가를 실체험으로 느끼게 됐습니다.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은 그 정당성과 과학성에 대해 더욱 절감하게 된 나날이기도 했습니다. 여기 강령군 읍농장은 지난 시기 강냉이 위주의 밭농사를 하면서 해마다 태풍과 빗바람 피해를 받아 언제 한번 농사를 시원하게 지어본 적이 없던 농장이었습니다. 그러던 이 농장에서 지난해 밭 전 면적에 밀보리를 주작으로 배치해서 레년이 없는 풍작을 거두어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알곡 생산 계획을 넘쳐 수행하는 놀라운 현실이 펼쳐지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거 바다 다 바다를 끼고 있는 지대로서 이 강냉이를 심으면 태풍 피해나 빗바람 피해서 꼼짝 못했습니다. 우리 지난 기간 이 태풍 피해 때문에 많은 걱정을 겪고 있습니다.
조혜숙 경리동지는 밀보리를 전 면적에 심다나니 태풍 피해나 빗바람 피해를 받지 않고 옹군 소출을 거두게 됐다고 하면서 정말 우리 농장에서 수십 년 세월 해오던 강냉이 농사가 없어지고 알곡 생산 구조가 바뀌는 하나의 혁명이 일어나게 됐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강냉이 농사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고 있던 우리 농장원들이 올곡식 분배까지 받는 현실 앞에서 당정책이 정말 좋구나 하고 무릎을 쳤다고, 당정책대로 하면 농장이 흥하고 우리가 잘 살게 된다는 것을 굳게 믿게 되었다고 절절하게 얘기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꿈 같은 현실이 어떤 사랑과 보살핌 속에 마련된 것인지 사람들은 미처 몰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안변군 옥외농장과 월랑농장의 피해 현장을 찾으시어 복구 사업과 농약 살포 사업을 몸소 지휘하시던 그날, 바람이 세게 부는 강령 옹진 지역에 밀을 많이 심는 문제를 토의해보라고, 강냉이 정보당 수확고가 낮은 지역들에서도 우량 품종의 밀을 주작으로 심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하시며 밀농사와 관련한 귀중한 가르침을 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 그렇게 펼쳐진 강령군의 밀보리 바다였습니다. 강령군만이 아닌 온 나라 전야에 펼쳐진 밀보리 풍작이었습니다. 초연 짙은 화선으로 혁명용도의 자욱을 새겨가시는 그 나날에조차 밀농사와 관련한 문제를 의논해 주시며 바쳐오신 그이의 헌신과 노고를 떠나 생각할 수 없는 꿈 아닌 현실이었습니다. 나라의 알곡 생산 구조를 바꾸기 위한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는 석에 밀보리 재배 면적이 해마다 수만 정보씩 늘어났습니다. 이러한 현실은 밀보리 농사에서 기계화 비중을 결정적으로 높일 것을 절박하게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밀보리 파종 시기에 다른 작물들의 이 수확 시기와 겹치는 것으로 해서 이 영농공정 수행이 매우 바쁜 것으로 되었습니다. 지난 시기에. 그래서 이거 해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밀보리 재배 면적이 계속 늘어나는 것과 관련해서 이거 파종 작업의 조기를 보장하고, 그다음에 이거 긴장한 노력 문제를 풀기 위해서도 그렇고, 파종 작업의 기계화, 특히 그 영농 작업의 기계화를 실현하는 문제가 절실한 문제를 제기되었습니다.
밀보리 농사에서 기계화 도입 문제가 초미의 문제로 나서고 있던 그때에 또다시 우리 당의 온정어린 사랑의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새롭고 능률 높은 농기계들을 더 많이 만들어 농촌에 보내줄 때 대한 당의 뜻을 받들고 우리의 미더운 노동계급이 만들어낸 일만여 대 새형의 능률 높은 농기계들이 또다시 각지의 농장들로 집중 수송됐습니다. 당의 사랑이 어린 이동식 종합 탈곡기와 밀보리 파종기를 받아하는 농업근로자들의 요리는 더욱 비상이 앙양됐습니다.
밀농사에서 풍작을 이룩하도록 온갖 조치들을 다 취해주시고 걸음걸음 이끌어주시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현명한 영도 밑에 해마다 풍요한 밀보리 작황이 펼쳐지는 속에 밀보리 농사에 대한 농업 근로자들의 인식이 완전히 달라져 한 평의 빈 땅이라도 더 찾아 밀포전으로 만들고 그 어디서나 밀 다수확을 내기 위한 과학농사 열의 다수확 열의가 날을 따라 더욱 고조돼 갔습니다.
지난 시기 이 밀보리 농사를 부업식으로 생각하면서 이 품을 들이지 않고 있던 우리 농업 근로자들이 이제는 밀보리 농사를 과학기술적으로 짓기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제가 과학농사 추진조 성원으로 이 전국의 여러 농장들에 나가보면서 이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 지역에 이 맞는 우량 품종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또 수확고를 높이기 위해서는 씨 뿌림 시기를 언제로 정하고 또 씨 뿌림 양을 어떻게 규정을 해야 되는가, 이와 함께 밀보리에 발생하는 주요 병들을 구제하기 위해서는 어떤 대책을 세워야 하는가를 비롯해서 밀보리 농사와 관련한 이 많은 과학기술적 문제들을 알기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지요 어떤 농장원들은 자기 집 토밭에까지 우량 품종의 종자를 심고 그것을 관리하면서 밀 수확고를 높이기 위한 이 묘수를 터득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우리 농업 근로자들의 열띤 모습을 통해서 우리 당의 이 새로운 농업 정책이 얼마나 우리 농업 근로자들의 이 의식과 이 생활 속에 깊이 자리 잡았는가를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높아가는 과학농사 열의 속에 온 나라 전야에서는 한 해가 다르게 과학적인 밀재배 방법과 기술이 확립돼 갔으며 그것은 그대로 더 높은 알곡 생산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올해에도 우리의 미도운 농업 근로자들은 나라의 알곡 생산 구조를 바꾸고 벼와 밀농사를 강하게 추진할 때 대한 당정책 관철에서 보다 큰 걸음을 내짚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비해 밀 재배 면적이 삼만 삼천여 정도나 더 늘어나고 연초부터 불리한 기상기후 조건이 계속되는 속에서도 비배관리의 과학화 수준을 더욱 높여 전야마다에 또다시 풍요한 작황을 마련했습니다.
농장에서는 지난해보다 아크로 면적을 두 배 이상 늘렸는데 올해 올곡 정말 잘 됐습니다.
촌알 질량이 올라가고 지난해보다 그저 한 일 점 오 배 이상 증수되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예, 올해 기상 조건으로 인해서 밀 생육이 늦어지는데 대처해서 우린 예, 여물기 적진제 황금이삭을 여러 차례 시비해서 현재 밀 가을 시기를 원만히 보장했습니다.
저쪽으로 밀재배 면적이 제일 많은 요게 미르지대를 기본으로 해서 하나의 나달도 호실 없이 말끔히 고도들이.
농촌진흥의 새 시대에 우리의 전야에 해마다 펼쳐지는 밀보리 다수확 풍경. 나라의 알곡 생산 구조에서의 이 뚜렷한 변혁은 농업 생산력의 비약적 발전을 일으켜서 가까운 앞날에 우리나라를 쌀이 남아 돌아가는 나라로 만들려는 우리 당의 숙원이 반드시 실현되리라는 것을 현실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라의 알곡 생산 구조를 바꾸고 벼와 밀농사를 강하게 추진할 때 대한 우리 당의 농업정책과 더불어 새로운 숨결과 기운으로 약동하고 있는 우리의 사회주의 농촌. 당 정책은 곧 과학이고 진리며 승리라는 절대적인 믿음. 당 정책대로만 하면 농사도 잘 되고 우리도 더 잘 살게 된다는 확신이 온 나라 농업 근로자들의 가슴 속에 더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미더운 농업 근로자들은 농촌진흥의 새 시대와 더불어 농업 생산에서 비약을 일으켜 나갈 자부심과 자신심에 넘쳐 다수하게 자랑찬 선물로 당제 구 차 대회를 뜻깊게 빛낼 일념을 안고 전야마다의 충성과 애국의 구슬땀을 아낌없이 바쳐가고 있습니다.